5번의 답은 2번입니다. 모두 다 명사절이고요. 니은은 네, 명사절 던짐 옆에 으로가 보이네요. 로로 시작하는 격조사는 다 부사격조사입니다. 로 써도 예외 없습니다. 답 2번 골라주시고요.
이게 조사까지 합쳐서 부사의 기능을 하는 게 아니라 안긴 문장 혼자서 부사의 기능을 할 수 있다고 볼 수 있어요.
<clears throat> 그럼요. 이 명사가 무슨 기능을 하냐고 묻는 거기 때문에 부사의 기능을 합니다라고 하는데 상관없어요. 조사는 그걸 알려주는 겁니다. 조사가 없으면 이걸 증명할 수 있는 말이 뭐냐면요. 우리가 조사가 생략되면 문장 성분을 배정되지 않는다고 하나? 아니지. 그래도 배정된다고 하잖아. 조사까지 문장 성분에 포함시킬 필요는 없다는 겁니다. 그게. 물론 같이 포함해도 틀리진 않아요.
근데 그건 생략할 수 있는 특별한 경우 아니에요? 여기서는 생략할 수 없죠.
아니요, 아니요. 만약 아니야. 명사만 그 명사가 무슨 기능을 하는지 판정하는 거는 격조사까지 굳이 포함하지 않아도 상관없습니다. 그냥 명사란 왜냐면 품사마다 조사를 제외하고는 품사마다 무조건 문장 성분이 배정되기 때문에 그래.
그러면 기능은 무조건 그 배열에 따라서만 정해지는 거예요?
배열이 문장 구성을 말하는 거야?
네, 네, 배열 순서에 따라서.
예, 우린 그걸 문맥이라고 하기로 했고요. 맞아요. <laughs> 맞아요. 당연하죠, 당연하죠. 의미상 해석으로. 아, 다 됐을까요? 넘어가도 될까요? 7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답 4번이래요. 리을에는 부사가 생략된 관용절이 있다. 맞아요? 맞아요. 지금 피곤해서 안 푸신 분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사는 이게 부사절입니다. 그는 또 들어가면 안 되나요? 안 됩니다. 아니, 그는 집에 사는 거잖아요. 맞아. 너 때문에 설명하는 거야. 저 지금을, 아니, 그는, 리을의 그는을 주어에 넣으면 안, 여기다가 저기 뭐야, 관형절에 주어로 넣으면 안 돼요. 아니, 고민형 그 귀엽게가 그 앞에 주어 고민형 쓰면 안 되냐며. 왜 안 되냐? 문장 전체 아는 문장하고 중복돼도 생략돼요. 다시 아는 문장 주어와 안긴 문장 주어가 중복돼도 생략돼요. 지금 이 리을도 그 고민형이랑 똑같은 상황이야. 그는 저 뒤에 있는 희망의 딸을 처리하는 주체입니다. 주어예요. 그러니까 아는 문장의 주어가 우선순위예요. 그러면 생략된 걸 뭐로 보냐? 지금 사는이라는 관형절의 주어. 그는 집에서 지금 살다 에서 그는을 주어로 생각된 거야. 다만 이거는 관계관형절의 조건으로 보지 않습니다. 아는 문장과 안긴 문장 주어가 겹쳐 생각되는 거는 관계관형절에 하지 않아요. 그냥 이건 주어 중복이라서 편의상 생략된 거야. 그러면 관계관형절 정의는 뭘로 하냐? 수식하는 말. 관형절이 수식하고 있는 체언이 생략됐냐 아니냐로 판정합니다. 아까 이 관형절이 수식하는 말을 봐야죠. 집이네요. 집이 이 문장에 들어갈 수 있나요? 들어갈 수 있죠.
그가 지금 집에 살다. 집에로 들어갑니다. 그럼 뭐가 생략됐다고 본다? 부사가 생략된다고 본다. 요 루트 기억나시죠? 원래 판서 했어야 되는데 나도 지금 힘이 없어갖고. 자, 관계 관형절 찾는 방법. 관형절이 야, 최 알아듣겠어? 그래? 안 되겠어? 그럼 이 새끼야 물어봐야 될 거 아니야. 너 이 새끼 너 그렇게 하면 안 돼. 자. <laughs> 너 멋있는 머리 해놓고 머리 한 거지 이번에?
네.
머리 하고 했구나. 종결. 야, 관형절 찾아. 야, 이거만 할래, 이거만 할래, 빨리 골라.
멋있는.
오케이, 이것만 관형절입니다. 지금 이현이는 멋있지 않아요. 쟤는 안 멋있어요. 야, 관형절 복구시켜봐. 관계 관형절인지 동격 관형절 판정하는 거야. 여러분들 모르는 사람은 잘 봐요. 아니, 생각해보니까 중간고사 나 아는 사람 많네. 아줌마, 아, 저기 헤이. <laughs> 미안해. 이거 관형절인 거 괜찮아? 관계야, 동격이야? 야, 팍! 이거 동격이야, 관계야? 야, 김승리! 야, 이거 동격이야, 관계야?
관계.
오케이. 어떻게 판정하냐면, 건영 잘 들어. 관형절이니까 문장 성분은 무조건 뭐밖에 안 돼? 관형어밖에 안 되지. 무조건 바로 뒤에 오는 체언을 꾸며줘. 예외 없어. 무조건 얘를 꾸며준다고 보면 돼. 그러면 이 머리가 수식하는 명사가 이 문장 안에 들어갈 수 있는지 아닌지를 판정하면 되는 거야. 들어갈 수 있다? 그러면 관계라고 보고요. 들어갈 수 있다면 그 자체가 생략된 걸로 봐요. 대신 무슨 문장 성분이 생략된지 묻거든. 이때 신앙을 다시 한번 끌고 오면 돼요. 메시아를 다시 끌고 오면 돼요. 격조사가 도와줄 겁니다. 야, 최, 해봐. 넣어봐. 유치원이야. 유치원. 어린이 여러분 안녕. 두루반 애들 안녕. 멋있다에다가 머리를 넣어서 문장을 만들어봐요. 빨리 해봐.
머리가 멋있다.
오케이. 무슨 성분이 생략된 거야?
주어.
주어가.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됐을까요? 그래서 지금 제가 한 것도 그 뒤에요. 지금 자 7번의 리을. 그는 지금 사는. 자, 지금 사는이 관형절입니다. 앞에 있는 그는은 관형절 주어라고 지금은 배정하면 안 돼요. 왜냐하면 맨 뒤에 오는 희망했다를 처리해야 되기 때문에 얘는 아는 문장 주어로 먼저 소비됩니다. 그래서 안긴 문장의 주어는 생각된 거 맞는데 그걸로 관계 관형절이라고 하면 안 돼요. 관계 관형절은 수식하는, 즉 수식받는 체언이 생략되는지 아닌지를 보는 겁니다. 자, 그럼 여기서는 집. 야, 채, 네가 해봐. 저 집 문장에 넣어봐. 지금 사는 에 넣어봐.
집에 사는.
자, 무슨 문장 성분이 생략된 관계 관형절이야?
부사.
그렇지. 아, 부사라고 하면 죽어.
부사어.
그렇지. 부사가 생략된 관계 관형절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아까 선지 4번에 리을 맞잖아. 뒤가 틀려요. 부사로 쓰인 명사절이 있습니다. 자, 명사절 빨리 찾아가죠. 머무르기. 자, 명사절의 문장 성분은 격조사가 인도해줍니다. 를 목적어로 사용되는 명사절이었네요. 부사어가 아닙니다. 이렇게 해서 4번 답이 나오는 거죠. 다른 문장 질문 있을까요? 자, 다음. 자, 8번은 이미 한번 풀어봤는데 또 푸는 거야. 1번. 네, 답 1번이에요. 아니, 이게 왜 인용절이에요? 아니, 인용절이 왜 아니에요? 아니고 인용절을 알려주는 표지는 조사, 고나, 라고입니다. 그럼 이건 뭔데요? 자, 신앙, 격조사, 아니, 전성어미도 신앙에 가까워요. 은는을 더는 관형절입니다. 여러분들 A 관형사절로 봐야 돼요. 아니, 근데 온다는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네, 이렇게 종결어미 뒤에 붙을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은는을 더인 건 변함없어요. 뒤에 있는 예보 꾸며주고 있죠. 아, 한 김에 하자. 야, 최씨 마저 하고 가봐. 이거 관계관형절이야, 동격관형절이야, A.
이걸 동격.
미안하다. A가 문장이 두 개다. 비가 온다는만 관형절이다. 지금 보니까. 왜냐면 앞에는 아니다. 이거 자체가 관형절로 묶여있는데 관형절 구성 자체가 이어진 문장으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도 가능해요. 그러면 야, 이거 동격이냐 관계냐?
동격.
동격? 예보가 안 들어가니까 나 넣은 것 같은데 지금. 나 지금 넣어버린 것 같아서.
네.
뭐가 생략된 걸로 볼까? 부사어 생략됐다고 봐도 되지 않을까요? 예보에서 내일은 따뜻하지만 비가 온다. 아, 안 되네, 안 되네, 안 되네, 안 되네. 야, 네가 맞아. 동격이야. 안 들어가. 그쵸? 안 들어가네요. 예보 안 들어갑니다. 이거 동격입니다. 잘했어.
5번.
자, 다른 문장 혹시 헷갈린 거 있을까요? 간단히 봐드릴게요.
5번.
몇 번? 5번? 5번이라고 했나요?
네.
선지 5번. 저 알파벳 E 볼게요. 꽃이 피고 새가 지저귀는. 일단 문장 성분 뭐죠?
관용.
관형?
어.
절인 거 괜찮아요? 는 때문에 그렇죠. 어? 그러면 지저귀가 어간이야? 맞아요. 지저귀다. 명사처럼 생겼지만 엄연한 어간입니다. 약간 전성어미 는 썼어요. 이거 뭐가 궁금했나요? 아, 혹시 부속 성분 뭔지 헷갈렸나요? 야, 네가 질문했잖아.
네.
뭐가 헷갈려?
아니, 그냥
는이 조사됐어.
아, 조사, 그러니까 지적이를 네가 명사로 착각하면 저 는이 조사처럼 하고 싶어 미치겠거든.
맞아.
하지만 엄연히 지적이다가 존재해요. 어간 뒤니까 는은 어미가 맞았어요. 아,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어진 문장 자체가 아니지, 아니지. 이어진 문장 자체가 관형절로 묶여 있어요. 그렇죠? 부속 성분은 관형어와 부사어가 알고 계시죠?
아니 그 인용절은 무조건 부사절이에요? 그러니까 인용절은 항상 부사절이에요.
학교 프린트를 잠깐만 떠올려 볼게. 왜냐면 선생님마다 달라. 이 인용절을 부사어와 완벽하게 별도로 보신 분이 있고, 아, 기억났다. 니네 프린트는 이렇게 써 있어요. 인용 부사격 조사라고 써 있어요. 라고 고를 야, 다 까먹어서 인용절은 직접 인용은 라고로, 간접 인용은 고라는 조사로 받아야 돼.
알 것 같아요.
근데 그 조사를 뭘로 볼 거냐 하는데 프린트에 그렇게 써 있었다고. 니네 학교 프린트에 인용 부사격 조사라고. 그럼 부사어로 취급해도 괜찮은 이론인 거야. 확인해요.
그럼 뭐뭐라고 말했다라고 할 때는
설마 그런 걸로 시비를 만들지는 않을 거야. 걱정하지 마. 인용 정도만 알아보면 될 거야. 설마 이거 갖고 이거 인용절 이게 부사절 이게 아니 당연히 인용절이야. 근데 인용절을 부사어로 사용합니다라고 하면 틀리진 않아. 니네 프린트에 따르면.
선생님 살짝 뒷부분인데 그래서 1번에 A가 온다까지가 명사인 거고 관형사 절로 사용.
이 온다까지가 명사인 거고 다시 기회 줄게.
그러니까 아니 잠깐만. 아니 그게 아니라 명사절로
다시 기회 줄게.
온다가 어떻게 명사절이야?
내일은 따뜻한 비가 온다.
다가 명사형 전성어미야?
아니 근데 가는을 그럼 그걸로 봐야 돼요?
네. 잘했어요.
온다 는?
종결어미 이후에 관형사형 전성어미 는을 분다고 해도 맞고요. 다는이라는 특수한 형태의 관형사형 어미를 썼다고 해도 맞는 말이야. 둘 다 한 번씩 나온 적이 있어요.
아, 잠깐만 헷갈려.
넌 명사절 드립을 왜 치고 있는 거야 여기서?
아니 그러니까 그냥 온다에다가 는 조사가 붙은 느낌?
네, 그렇게 봐도 되고요. 약간 특수하게
그럼 명사절인 거잖아요.
아니 종결어미에 관형절을 붙이는데 명사절은 어디서 오는 거야?
잠깐 잠깐.
명사절은 명사형 전성어미로만 성립해.
아, 그럼 종결어미
종결어미와 명사절은 아무 상관이 없어요.
그럼 저렇게 종결어미 된 문장은 뭐예요?
관형절이라고 취급해줘요. 관형사형 전성어미가 깡패라서.
이렇게 개그.
자, 아니 능이 아 그게 아니라
야, 절이 뭐야? 절이 뭐야? 절. 절이 뭐야? 내가 뭐라고 그랬어? 절을. 절은 문장이야.
자 그러면 능이 조사가
아니지. 전성어미야.
다 아니 그러면 다는까지가 그거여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지. 그래서 그렇게 보는 이론도 있다고 새끼야.
그럼 그렇게 안 보는 이론이요?
종결어미 이후에도 특수하게 관형사형 전성어가 붙는 경우가 있군. 이 말도 맞고.
아, 좀 그러면 그때는 어미가 두 개인 거예요?
그렇지. 정말 특이하게 어말어미가 두 개인 거지.
아, 알겠습니다.
그렇게 본다면. 근데 이건 보는 사람 마음이야.
알겠습니다.
내가 국립국어원에 물어봤어. 온라인 강사에 물어보고 왔어. 둘 다 쳐보래. 학교 선생님 말에 따라가래.
이해했습니다.
그래서 둘 다 가능해요. 둘 다 나온 적이 있어요. 특수하게 종결어미 이후에도 관형사형 어미는 붙을 수 있군. 오케이. 특수하게 다는이라는 형태의 관형사형 전성어미도 보이는군. 오케이.
음,
야, 13번 설명할 힘이 없어졌다. 2번인데. 이어진 문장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어때요? 괜찮아요? 종속대 등 바꿔서 하는 거. 자, 저거. 여러분들 비읍 어떻게 봤? 아니, 비읍은 당연히 맞고 잠깐만.
니은.
음,
니은. 아, 니은 재밌죠? 일단 역시 전성어미는 깡패다. 혼자 이기 하는 순간 끝났어요. 기가 명사형 전성어미예요. 그리고 명사절이고요. 는 보조사입니다. 그냥 그렇게. 그럼 물어볼게. 이거 이 명사절 문장성분 뭘까? 이게 신앙이 또 무너지는 순간이야. 잘 안 나와.
부사.
부사? 그러면 내가 혼자 이기에 하다. 혼자 이기로 하다.
혼자
혼자 이기로 하다 나쁘지 않다. 근데 뜻이 좀 다르죠. 혼자 이기는 하다. 여러분들 이게 목적어로 보는 게 좀 우세해요. 사실은. 좀 받기 힘들지만.
난 무엇 무엇을 하다.
혼자 이기를 하다. 그냥 이렇게 보는 게 그나마 제일 무난해요. 안 물어봐. 그래서 문장 성분 이런 거는. 다만 핵심은요. 명사절로 끝났다는 걸 볼 줄 알면 됩니다. 아, 명사형 전성을 써서 명사절이라는 것까지 보면 돼요. 그때 뒤에 느는 관형사형 어미가 일 수가 없어요. 그러면 여러분들 이제 화가 나겠지. 아니 아까도 특수한 형태라고 하더니만 이때 보조사라고 아니라고 하더니만 이번에 또 왜 보조사래요? 뒤에 말을 봐. 관형사형 어미면 뒤에 무조건 체언이 와야 돼. 근데 하다가 덩그러니 있어. 저 느는 어미가 아니죠. 그러면. 관형사형 어미가 아니라 보조사로 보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이거를 서술절을 아는 문장이라고 볼 수도 있어요.
아, 그런 이론도 있는데 나는 혼자 이기가 하다 이렇게 가는 거거든. 근데 혼자 이기가 하다가 좀 어색해. 그래서 서술절로 가는 것도 좀 무리가 있어. 그냥 닥치고 목적어로 해. 임마. 물어보고 왔어. 그냥. 아, 옛날 EBS 문제들이에요. 자, 나머지 또 헷갈린 거 있을까요? 아우, 시간이. 야, 16번은 그거 하고 싶었어. 인용절, 간접 인용을 바꿨을 때 여러 가지 표현을 바꾸는 거. 자, 답이 이거 2번 해주셔야 됩니다. 아니, 뵙자고라는 이 높임이 왜 유지돼요? 여러분들, 높임을 빼라가 아닙니다. 높임이나 그 지시어나 다양한 요소들을 글 쓴 사람, 글쓴이 기준, 말하는 사람이라면 화자 기준에 따라 재배열하는 겁니다. 근데 여기 있는 선생님은요, 지금 간접인용에서 말하는 사람, 누가 말하는지 몰라. 이 글을 누가 쓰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이 글 쓴 사람도 선생님께라고 호칭을 유지하고 있어요. 높임을. 그럼 이 사람을 낮추어서 갑자기 보자고라고 할 필요는 없습니다. 뵙자고를 유지할 이유가 선생님께라는 말에 아직 남아있어요. 글쓴이는 계속 이 사람에 대한 존중을 표하고 있단 말이죠. 됐죠? 그러니까 2번과 답이 나와서는 것입니다. 16번. 짜잔! 여러분들 끝나지 않았다. 종결어미가 하는 일이, 아이 뭐야? 아이고 없었네. 문장 종류가 있었는데 제가 여러분들하고 평서문 의문문을 훈련할 일은 없잖아. 그리고 간접 발화도 그냥 말로 처리하면 돼요. 이건 담화 파트에 있어요. 아이 이게 또 딴짓하고 있는 너 집중 안 할 거야 하려고 했는데 다 집중하고 계셔갖고. 야, 너 딴짓한 너 가정해. 너 집중 안 할 거야? 는 의문문 형태지만 진짜 의문문은 아니지. 간접 발화 뒤에 담화에서 풀고요. 그러면 종결어미에서 나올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라고 고민해보니까 이거 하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틀릴 거 틀릴 거. 같이 해. 84쪽에 5번 오세요. 이거 어떠냐? 완전 신선할걸? 간접발화 극대화한 문장 종류 표현입니다. 자, 풀어보세요. 원래 담화에 들어가야 되는데 여기 들어가 있어요.
몇 번이에요?
이색 84쪽에 5번이요. 저 새끼한테 했어야 돼. 84쪽에 5번이요. 5번. 어허. 어허. 어허, 왜 다 그거 고르냐? 아이, 그거는 영탄이잖아, 이씨. 다들 2번 한번 끌적거리더만 아래로 가더니만 바꾸네. 야, 2번은 나랑 본수업 들으신 분은 문학할 때 했던 거잖아. 감탄문의 의미를 가진 설의법은 영탄적 표현으로 처리하기로 했었잖아. 그게 선지 2번이야. 답은 도저히 나머지가 배정 안 되는 4번입니다. 대부분 잘 맞추셨어요. 아니, 그걸 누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의문문이 아니니까 뭘로 갈래요 그러면? 명령으로 갈래? 감탄으로 갈래? 아니야. 상대 대답이 힌트야. 맞아요. 다 알죠. 그러면 상대가 뭐라고 말한 거야? 압니다. 라는 평서문이었던 거야. 그냥 단순 서술이었던 거야. 4번이었습니다. 재밌죠 이런 문제. 아, 원래 준비한 게 좀 더 있는데 뭐. 야야, 뭐.
쌤, 근데요, 초면은 원래 같이 하자 이런 거 아니었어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여기서
해볼까? 이런 거.
어떻게 이렇게 쓰세요?
문 좀 열어주시겠습니까면
응.
명령자.
명령이야, 이 새끼야.
그럼 저기에 아, 명령이구나. 오케이, 확인.
일기는 일기장에 쓰도록 합시다. 아니야, 잘했어, 잘했어. 아, 이거 시제하고 높임 좀 하려고 했는데, 아, 무리였나 처음부터.
아, 착각했어요.
야, 딱 하나만 하고 가자. <laughs> 그래, 아니 오늘 허접하게 사실 시제 높임 피동사동 정리할 거 좀 있어. 허접하게 후다닥 하느니 직보 때 좀 스타트 그걸로 스타트하고 정리하고 문제 어려운 거 따로 추려 올 테니까 그거 하고 직보 진행하자. 그럼 되잖아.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오늘 문자 바로 갈 거예요. 그래서 아니 하나 풀고 가자고. 왜 짐을 싸? 야, 그냥 그 다음 거 하자. 야, 얘들아, 그 옆에 7번 보이니? 85쪽에 7번. 야, 선지 2번 봐봐. 저 니은이고 선지 2번 봐봐. OX. X구나. 답이 아니구나. 기다려. <laughs> 하하하. 내가 뭘 의도한 거지 이거? 아, 예. 이거, 아, 내가 뭐 하려고 했지? 7번에 선지 1번 봐봐.
1번에 31.
직접적으로 높인 게 아니라, 여러분들, 직접적으로 높인 게 있어요? 저 첫 번째 점 문장에 7번 보고 있어요. 아니에요. 있어요. 잘 들으세요. 직접 높인 게 있습니다. 누굴 높였어요? 직접. 음반을 높인 거야. 음반이 높아진 거야. 아니 이거 간접 높임이에요. 응. 누구를? 할아버지를. 그거 조심하라고 요거. 여러분들 이거 착각해요. 아, 할아버지는 희귀한 음반이 많으시다. 아, 음반이를 간접 높였어요. 땡! 음반은 직접 높인 겁니다. 시를 통해서. 아니 그러면 할아버지를 간접 높이는 중이야. 이해됐을까요? 무슨 말인지? 그거 하지 말라고. 음반을 높였다 하지 말라고. 아, 그러니까 음반을 간접 높였다 땡. 음반은 시로 그냥 바로 높여버린 겁니다. 자, 이거 용어 헷갈려 하지 마세요. 간접 높임, 직접 높이면 다 알. 다음 시간에 한번 정리할까요? 그게 좋을 것 같네요. 그러면 내가 까먹을 것 같으니까 자, 높임, 시제, 피동, 사동.
할 거 많아서.
문제는 알아서 풀어. 왜?
아, 할 거 많아서요.
할 거 많지. 인생이 그래. 너 군대도 가야 돼, 임마. 네, 높임 시제 피동사동은 다음 주 직보 때 시작할 때 점검하고 따로 또 제가 직보 자리에 조금 넣어놓을게요. 그 문제를. 그거 같이 한번 풀어보는 걸로 해서 마저 정리할 테니까 그 전에 여러분들이 여기 있는 과제들 풀 수 있으면 풀어봐요. 자, S 적고요. 아이, 야, 여기에 다 써있어!
답이 5번이에요.
다 5번이야, 그거. 야, 여기 이론 다 있어. 그래서 이론 이거 참고하시고요. 아예 학교 프린트 봐, 웬만하면. 과제가 두 개죠. 적중모의고사 그리고 지금 하신 거 남은 것들. 근데 다 해야 되나요 하면 니들 마음대로. 자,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배 안 고프고 그런 것도 참고.